자, 2024년 10월 고2 학평, 자, 19번으로 나온 문제고요. 자, 우리가 좋아하는 삼각함수 활용 도형입니다. <laughs> 자, AB가 2고 일단 조건 다 써놔야겠죠. AB가 현재 2고요. 그 다음에 BC, 여기 전체 길이가 4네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4고요. 그쵸?
네.
가 4고, 그 다음에 삼각형 ABC가 있대요. AC 위의 점 D에 대해서 ABD를 지나는 원. 자, 요 삼각형의 외접원을 지금 그려놓은 거고요. 그리고 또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원 C가 선분 BC와 만나는 점 중 B가 네. 그래서 요 점을 지금 2라고 해놓은 거고, B를 포함하지 않는 부호 AD와 DE. 아주 중요한 얘기네요. 자, AD와 DE의 길이가 같대요. 지금 여기랑 여기의 길이가 같다는 거죠.
네.
자, 그러면 당연히 원주각, 원주각이 똑같다. 표시부터 하고 가야겠죠?
네.
다음에 BD는 루트 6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랬을 때 원 C의 넓이는 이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지금 뭐 구하면 될 것 같냐면 요거 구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아니면 뭐 사실은 뭐 요거 구해도 상관없겠죠. 그죠? 왜냐하면 삼각형 ABD의 외접원을 준 거잖아요.
네.
그럼 외접원을 줬으면 외접원의 어떤 그 넓이를 구하려면 sin A분의 A는 2R이다. 이거 이용해가지고 그냥 구하면 되니까요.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가 요 길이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요 길이 알고 있으니까 그러면 요걸 가지고 나머지 하나의 길이나 각 같은 걸 구해서 구하면 충분히 가능하겠다. 요런 생각이 일단은 듭니다.
네.
일단 호의 길이가 같대요. 자, 호의 길이가 같은 것을 우리가 원주각이 같다라고 써놨는데 원주각이 같다는 것을 어디에 써먹을 수 있을까? 좀 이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일단 우리가 눈에 보이는 건 여기와 여기의 길이가 같은데 보통 원주각의 크기가 같다는 것은 이걸로 다른 쪽으로 찌르는 걸 많이 쓰거든요. 여기랑 뭐 예를 들면 여기 같으니까 뭐 우리가 그러면 어디랑 어디가 또 같을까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보는데요.
네.
지금 우리가 여기 같은 경우는 그렇게 보지 않고 지금 여기서는 이 각이 이제 두 개가 같으니까 각의 이등분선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는 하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거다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까?
네.
음. 그러면 우리는 이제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여기가 2고, 여기가 전체가 4니까 뭐라고 할 수 있냐면, AD, 선분 AD의 길이가 K라고 치면, CD의 길이는 몇 K다? 2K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네.
네. 자, 그 다음에 뭐 CE의 길이도 이제 우리가 뭐 요런 거, 활선 정리 같은 거 이용해서 요거 곱하기 요거는 요거 곱하기 요거다. 요런 식으로도 뭐 정리를 할 수 있을 것도 같아요.
네.
이건 잘 모르겠지만.
네.
자, 그런데 여기가 K를 놓고 여기를 2K로 놓고 그 다음에 여기를 우리가 세타를 놓고 여기를 세타를 놓으니까 순식간에 삼각형 두 개가 그냥 쑥 등장해버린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네.
음. 자, 그러니까 우리가 그거를 가지고 조금만 얘기를 한번 해보죠. 자, 두 개의 삼각형을 한번 그려볼 건데, 자, A와 B와 D. 그 다음에 두 번째는 A와 B와 C의, 아, 죄송해요. B와 D와 C로 가야죠. D와 B와 C. 자, 그랬을 때 이쪽은 세타고 이쪽도 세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K고 여기는 2K예요. 여기는 2고 여기 루트 6이고요. 여기는 루트 6이고 여기는 4입니다. 맞습니까? 자, 그럼 그랬을 때 요거 가지고 우리가 뭐 해보자?
네.
코사인 법칙을 써보자. 어, 선생님, 근데 두 개가 서로 다른데 괜찮나요? 상관이 없는 게 어차피 이쪽을 주인공 각으로, 주인공 변으로, 그 다음에 이쪽도 주인공 변으로 이제 두게 되면 어차피 K제곱은 한쪽에만 생기니까 뭐 4배 해가지고 연립하는 건 쉬울 테니까요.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이용해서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한번 가볼게요. 자, K제곱은 4 플러스 6 마이너스 2, 2 루트 6이니까 4 루트 6, 4 루트 6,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자, 여기서는요. 4k의 제곱은요. 6 더하기 16 마이너스 8 루트 6의 코사인 세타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연립이 금방 되겠네요. 여기다 4배 해주고 지금 여기는 얼마예요? 자, 밑에다 다시 쓸게요. 4k 제곱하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10이니까 10 곱하기 4니까 40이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4라고 하면 마이너스 16 루트 6의 코사인 세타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이것 자체가 뭐랑 똑같다?
네.
22에 빼기 8 루트 6의 코사인 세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기분이 좋아지죠?
네.
코사인 세타가 벌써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러면 넘어가게 되면 8 루트 6의 코사인 세타가 자, 그러면 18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자, 그럼 8 루트 6분의 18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맞습니까?
네.
자, 그러면 코사인 세타가 자, 이거 나눠주게 되면 얼마 나올까요? 2, 9, 18, 2, 4, 8 이렇게 할 수가 있겠고, 루트 6, 루트 6 곱할 수 있겠네요. 맞습니까?
네.
그러면 여기는 4 곱하기 6이 되는데 3으로 나누면 3, 2, 6, 3, 3, 9니까 8분의 3 루트 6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8분의 3 루트 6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럼 8분의 3 루트 6이니까 우리가 그 다음에 뭘 할 수 있습니까? K를 알 수가 있겠죠.
네.
맞습니까?
네.
뭐 K를 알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냥 여기에다가 2 곱해서 이 덩어리 자체를 없애는 방법이 더 빠르기도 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다시 넣어도 되고요. 그러니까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뭔 말인지 알겠죠?
네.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를 문제 이제 출제해 주시는 선생님들께서 굉장히 좀 쉽게 가라고 좀 편하게 준 거예요. 그래서 요거 연립해가지고 K 구하면 K는 1이 또 금방 나오겠죠.
네. 네.
그러면 K도 나오고 코사인 세타 나왔으니까 이제 문제 끝났네요. K가 1 나왔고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 나왔으니까 코사인 세타 가지고 사인 세타 구하면 사인 세타 얼마겠습니까?
8분의 루트 10.
그렇죠. 8분의 루트 10이 나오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사인분의 마주보는 변의 길이. 그러면 그것이 2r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2r은 8분의 루트 10분의 얼마예요?
네.
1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네.
그러면 우리가 r은 5분의 2 루트 10일 테니까 따라서 파이 r 제곱 하게 되면 5분의 8파이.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네요. 됐습니까?
네. 네.
그래서 이 문제는 기본적으로 이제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그동안은 우리가 여기가 세타고 여기가 세타면 요거 길이랑 요거 길이가 같다 이런 것도 많이 봤었고요. 맞습니까?
네. 네.
음. 뭐 그것도 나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그죠? 요거 길이를 K로 놓고 요거 길이를 K로 놓고 해가지고 문제 풀었어도 나쁘진 않았을 것 같은데 지금 이 문제에서는 어쨌든 요거 세타 요거 세타 놓고 그 다음에 이거랑 이거의 비율이 요거랑 요거의 비율이다.
네.
이용해가지고 삼각형 하나, 삼각형 두 개가 보여야 되는 거. 요게 되게 중요한 정보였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괜찮으시죠?
네.
음.